안녕하세요. 오늘은 바나나 바를 만들어 볼 거예요. 특별한 방법 하나도 없이 아마 여러분들이 다 아는 방법일 거예요. 사실은 제가 아주 맛있는 요리를 준비를 했는데 그거는 만드는 장면을 보여드리면은 땀이 나실 것 같아서 오늘은 그냥 시원하게 열을 사용하지 않는 요리로 영상 준비해봤어요. 제일 먼저 바나나 두 개 껍질을 까서 믹서에 넣어주세요. 그런데 바나나 같은 수입된 과일에는 농약이 많이 들어있대요. 근데 그 농약이 주로 끝에 몰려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바나나 양쪽 끝을 살짝 잘라내고 나머지 과육만 사용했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우유랑 음, 설탕 그리고 소금을 조금 넣고 갈아서 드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저는 여기에다가 레몬을 반 개를 넣어서 갈아서 넣어주려고요. 그 이유는, 음, 바나나의 경우에는, 음, 갈아두면은 갈변을 해요. 그러면은 색깔이 너무 미워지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레몬 반 개를 갈아줬고요. 만약에 없으시면은 식초를 살짝 넣어주시면 돼요. 어, 여기다가 레몬즙을 좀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지금 제가 넣는 거는 설탕이거든요. 근데 저는 설탕을 테이블스푼 두 개만 넣어줬어요. 그런데, 음, 좀 맛있게 드시고 싶으시면은, 음, 설탕을 반 컵, 테이블스푼 여덟 개, 제가 넣은 거에, 어, 네 배 정도를 넣어주셔야지 돼요. 아이스크림이나 아이스바에서 설탕은 두 가지 역할을 하는데요. 어, 일단 단맛을 내줘요. 근데, 음, 사람의 맛을 느끼는 능력은 온도가 낮아지면은 점점 떨어져요. 상온에서 달콤하다고 생각되는 거를 얼리면은 단맛이 거의 안 나요. 얼렸을 때 달콤한 맛이 나기 위해서는 상온에서는 진절이 나게 달 정도로 설탕을 많이 넣어주셔야지 돼요. 바나나 주스를 아이스바 용기에 넣으실 때는 손잡이가 들어갈 공간을 남겨주셔야지 돼요. 안 그러면은 흘러 넘쳐요. 이제 여기에다가 손잡이를 꽂아 넣고 냉동실에 하루 이상 얼려주세요. 아참, 그리고 설탕의 역할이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건 뭐냐면은 액체가 꽝꽝 어는 거를 막아줘요. 액체를 그냥 얼리면은 얼음이 돼요. 얼음은 아주 딱딱하잖아요. 그런데 아이스바는 그렇게 딱딱하면은 먹기가 힘들어요. 아이스바는 먹을 때 부드럽게 잘라줘야 되잖아요. 그렇게 부드럽게 잘라주게 만드는 게 바로 설탕이에요. 다이어트 신경 안 쓰고 맛있게 드시고 싶으신 분은 설탕을 충분히 많이 넣어주세요. 근데 저는 맛이 없어도 설탕을 조금 넣을 수밖에 없었어요. 요즘 날씨가 너무 더운데 건강 조심하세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사랑해요.